사백이십 장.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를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음, 살며 살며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이 절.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음, 생각하라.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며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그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이 시간도 이 아침도 주님의 귀한 거룩한 곳에 불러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돕는 은혜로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 연약함을 잘 이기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의 거룩함을 덧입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우리가 살기를 원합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우리 가운데 우리 가정에 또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셔서 하나님께서 온전히 다스려 주시고 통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또한 이 시간도 귀한 말씀을 우리가 듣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으면 마치 모래 위에 세운 집 같아서 언제 무너질지 모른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그런 자 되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정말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은혜 가운데 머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룻기서 삼 장 봅니다. 룻기 삼 장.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너가 함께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너 할 일을 너게 알게 하리라 하니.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라 하니라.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단 더미의 끝에 눕는지라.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에 누웠더라.
밤중에 그가 놀라 몸을 돌이켜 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 있는지라.
이르되 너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라 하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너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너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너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 말대로 너게 다 행하리라. 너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이 밤에 여기서 머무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너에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너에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너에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 있을지니라 하는지라.
룻이 새벽까지 그의 발치에 누웠다가 사람이 서로 알아보기 어려울 때에 일어났으니 보아스가 말하기를 여인이 타작마당에 들어온 것을 사람이 알지 못하여야 할 것이라 하였음이라.
보아스가 이르되 네 겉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펴서 잡으라 하매 그것을 펴서 잡으니 보리를 여섯 번 대어 룻에게 지워주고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룻이 시어머니에게 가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어떻게 너 되었느냐 하니 룻이 그 사람이 자기에게 행한 것을 다 알리고
이르되 그가 네게 이 보리를 여섯 번 대어주며 이르기를 빈손으로 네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하니라.
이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안아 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그자 룻기는 어제 말씀드린 마치 사사시대에 있었던 내용인데 그 사사기하고 사무엘상 중간에 있었던 내용이죠. 그 사사시대의 특징 뭔가는 왕이 없으므로 자기의 속은, 자기의 소견대로 옳은 일을 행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왕이 없기 때문에 왕의 통치의 법을, 어, 법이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어, 백성들이 자기의 생각대로 판단하고 행함으로 하나님 앞에 범죄했던 아, 그런 악한 시대가 바로 사사 시대였던 것이죠. 어, 그래서 이제 룻기가 가운데 딱 끼게 된 것은, 이 룻기는 특별히 이제 아, 그 사무엘 시대에 보면 다윗 왕이 나오지 않아요. 다윗 왕이 아, 그 있기 전에 이 룻기가 그래서 사사 다음에 사사기 다음에 끼어 있는 겁니다. 아, 룻기는 그러니까 어떤 뭐 개인 간의 어떤 애정 소설도 아니고, 어, 또 우리가 잘못 이해하면은 우리가 기껏 생각하는 게 뭐예요? 고부간의 그런 사랑, 어, 나오미와 룻의 그런 관계, 그런 생각하는데 절대 그런 내용은 아니지요. 어, 그건 오해고, 이 성경 특별히 이제, 어, 이 모압 여인이었던 룻을 통하여 나중에 다윗 왕이 이 땅에 태어난 그런 과정을 그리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속의 사역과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가는데 한 가정과 한 개인을 통하여 이루어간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때로는 하나님께서는 사사기와 같이 한 국가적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지만은, 때로는 오늘 말씀에 룻과 같이 한 가정과 또 한 개인의 개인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게 된 겁니다. 정말 놀랍게 이 룻은 모압 여인이었지만은 나중에 보게 되면 이제 다윗의 증조모가 되고, 그리고 나중에 보면 예수님의 족보에 룻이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이 룻기는 정말 중요한 겁니다. 자, 오늘 삼 장에 보게 되면 이제 드디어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적극적으로 행동한 내용이 나와요. 우리 이 장까지 보게 되면 나오미가 그렇게 적극적이지 않습니다. 이제 나이가 먹었고, 그리고 특별히 뭐예요? 모압 땅에서 남편과 두 아들 잃어버리고 이제 그 룻과 함께 다시 고국에 베들레헴에 오게 되는데, 어, 정말 부끄럽지요. 어, 이제 남, 남자가 없는 그 집안에 이제 고부간 가니까, 아, 그 나오미와 룻 두 사람만 그렇게 가부 두 사람만 있고, 또 그 얼마나 또 힘들겠습니까? 먹고 사는 것이 힘들고, 어, 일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아, 그리고 고독하고 애롭고 소망이 없는, 그러다 보니까 나오미가 그렇게 소극적, 소극적이었던 것을 알 수 있어요. 이 장까지. 그런데 이제 우리 알듯이 이 장에서 나오미가, 아니야, 그 룻이 말이죠. 우연찮게 보아스의 밭에 가서 이삭을 줍는 중에, 아, 그 시아버지 엘리멜렉의 먼 친척 중에 보아스를 만나게 되잖아요. 그 보아스를 통하여 그때 비로소 기업을 물을 자를 찾게 된 겁니다. 아, 기업을 물을 자. 어제 말씀드린 고엘 제도지요. 어, 기업을 물을 자를 찾게 돼요.
그때에 예, 이 시어머니 나오미는 소망이 생기게 된 거예요. 야, 이제 모든 이제 그런 가난도 그리고 모든 고통도 이제 끝이 났다. 그렇게 여기고, 이제 오늘 일 절 말씀 보게 되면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이제 적극적으로 나서지요. 룻이 뭐라 했습니까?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너가 함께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 오늘 밭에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다. 그래요. 자, 여기 보니까 지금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자, 일 절 말씀 보면, 자, 그러니까 지금 나오미는 자신의 가문의 기업을 물을 자를 어, 보아스로 분명히 정한 겁니다. 아, 보아스를 보아스로 어, 정한 거예요. 그래서 어, 그 보아스와 재혼을 시키기 위하여 룻에게 어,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행할 것을 아, 가르쳐 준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어, 사실 그 룻이 말이지요, 결혼하여 가버리면은 아, 그렇지 않아도 지금까지 그렇게 홀로 고독하게 살았던 이 나오미는 얼마나 더 애롭고 그리고 얼마나 더 힘들겠습니까? 어, 그런데 딸처럼 사랑하는 그 며느리 룻의 행복을 위해서 기꺼이 에, 고통을 감내하면서 어, 그 어, 룻에게 어, 시집을 갈 것을, 재혼할 것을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그러니까 이제 어, 앞으로 너가 이 젊은 나이에 과부가 되는데 나처럼 이렇게 힘들게 에, 그렇게 고통스러운 그 인생을 살 것이 아니라 그 보아스와 재혼하여 이제 안식할 곳, 안식할 곳 뭐요? 이제 앞으로 평안하고 정말 결혼하여 행복한 가정 이루고 기쁘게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우리 친족이 그 이 보아스는 우리 친족인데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다 그랬어요. 오늘 밤에. 보통 이제 그때 당시에 낮에는 덥다 보니까 오후 한 다섯 시쯤 되면, 다섯 시쯤 되면은 예, 서늘한 바람이 불립니다. 그때쯤 해가지고 보통 이제 밤에 타작을 해요. 타작할 때 옛날에는 그러지 않아요. 바람이 불어야 되지 않아요. 바람이. 그래서 보통 오후 다섯 시쯤 넘으면 타작하고, 이제 저녁에 어둡게 되면 뭐예요? 햇불을 못 켠다 해서 이렇게 타작을 늦게까지 하게 되다 보니까 거기 일하는 하인들과 그리고 보아스는 집을 못 가지요. 그래서 타작 마당에서 하룻밤을 자게 됩니다. 그걸 지금 얘기한 거예요. 타작마당을 보리를 까불리다. 그런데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어머니가 룻에게 뭘 지시한 거예요? 깨끗하게 목욕하고 또 하나 기름 바르고 의복을 입고, 아, 그러면서 아, 타작마당에 가 있다가 그 보아스가 먹고 마실 다 하기까지 결코 그에게 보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너 할 일을 너에게 알게 하리라 하니 그랬어요. 어, 어, 그러니까 지금 보아스가 이제 에, 잠들 때에 어, 이제 그때 그의 발치이불을 들고 거기에 누우라고 하는 것이죠. 어, 우리가 이걸 보면 어, 물론 이제 그, 그 시어머니 나오미는 그러잖아요. 나오미가 이제 요구한 것을 우리가 좀 오해를 일으킬 만한 너무나 그 부도덕적인 그런 것이 아니냐 생각할 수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은 도리어 시어머니가 불륜을 조작하는 거 아니냐, 아, 그렇게 할 수 있겠지만은, 나 그때는 고엘 제도가 있었습니다. 고엘 제도. 어, 이 고엘 제도가 뭔 거는 어제 말씀같이 에, 예, 형제가 가난하여 이제 그 뭡니까 기업을 팔았어요. 그런데 나중에 보면 그 친척 중에 가까운 사람이 그걸 다시 사서 물려주는 것이 바로 고엘 제도입니다. 아, 그리고 또, 또 형제가 이제 가난하여 노예를, 노예로 팔려갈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노예로 팔려갈 경우에도 그때는 이제 형제 중에 아니면 가까운 친척 중에 에, 누가 이제 그걸 값을 주고 다시 속량해 주는 거, 이걸 고엘제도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 고엘제도 안에 계대법, 결혼법이 있어요. 계대법, 결혼법이 뭔 거는 어, 이제 아들이 없이 죽었어요. 그러면 그 아들이 없으면 이제 어떻습니까? 어, 결국 이제 기업을 물려줄 수가 없죠. 대가 끊어지지 않아요. 그러면 그 동생이 그 형 대신 형수를 취하여 아들을 낳게 합니다. 아, 그래서 그 대가 끊어지지 않도록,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법이고, 그때 당시에 우리가 이해할 수 없지만은 그때 당시에는 어떻든 이스라엘 나라에 이어진 전통적인 풍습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창세기 보게 되면 그런 내용이 나오죠. 창세기에 어, 창세기에 보게 되면은 그 창세기 몇 장인가요? 삼십팔 장에 보게 되면은 그 유다가 있잖아요. 유다와 며느리 다말이 있잖아요. 아, 다말이 있는데 어, 창세기 삼십팔 장에 보게 되면 어, 큰아들 이제 장남 엘이 어, 다말과 함께 결혼하고요. 어, 아들 없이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그, 그 유다가 이제 장자 엘을 위하여 아, 예, 예, 다말과 결혼하게 되는데 이 아들 없이 죽게 되는 거, 오난이 그 뭡니까 그 어, 엘이. 그러니까 이제 오난이 이제 그 형 대신 이제 형수를 어, 남편으로 아, 형수를 형수를 이제 아내로 맞이해서 하는데 어, 이제 땅에다 설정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애를 못 낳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걸 악으로 보고 어, 그 오난이 죽습니다. 오난이 죽어요. 유다가 이제 이제 마지막 그 막내가 셀라였는데 어, 이 셀라가 너무나 어리고 혹시 죽을까봐 셀라도, 그래서 셀라를 그 다말에게 주지 않아요. 안 줍니다. 아, 그래서 나중에 이제 다말이 어떻게 된 거는 어, 창녀로 변장해 가지고 시아버지 유다를 속여서 어, 이제 알을 애를 낳게 에, 되지요. 나중에 그걸 이제 발견돼, 그것이 나중에 발각됐는데 유다는 이제 자신을 속이는 다말을 꾸짖기보다는 어, 자신의 잘못을 어, 도리어 어, 인정하게 된 것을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유다가 이 계대법, 이 계대법을 어겼기 때문에, 그래서 어, 시아버지 유다가 그걸 인정하고 너가 옳도다 그렇게 하면서 어, 그렇게 다말에 대해서 어, 그 도리어 그, 그 나무라지 않고 인정했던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든 지금 어, 이 룻도 마찬가지죠. 룻도 마찬가지예요. 어, 그래서 지금 그걸 지금 고엘 제도 의무를 다하도록 하기 위하여, 이야기하도록 하기 위하여 어, 그래서 발치이불을 들고 거기에 누웠다는 거예요. 예, 발치이불을 들었단 말은 그것은 이제 아, 당신이 고엘 의무를 다하라 그런 뜻으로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나중에 이제 밤중에 한참 잠을 자다가 그러잖아요. 그 발밑에 누가 있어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너가 누구냐라고 물어보니까, 자, 구절 말씀 나오지 않아요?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 뭐요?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물론 롯, 어, 룻의 입장에서는 좀 이해가 안 가지요. 이방 사람이기 때문에, 이방 사람이기 때문에 어, 그런 이스라엘 풍습을 몰랐던 어, 룻의 입장에서 정말 쉽지 않는 그런 선택이죠. 그리고 이, 어, 누구죠? 이 그, 그 보아스는요, 그때 당시 또 나이가 어느 정도 많이 먹었단 말이에요. 먹었고, 어, 먹었고, 어, 그래서 이해가 안 가지면 어떻든 이 룻은 어, 시어머니 나오미의 그 말에 순종함으로 그렇게 했을 것뿐이 했단 말이죠. 어, 그런데 이제, 어, 나중에 이제 보면 그 뒤에 보게 되면 그 보아스와 더 가까운 친척이 있단 말이에요. 그 친척 중에 그 한 사람이 어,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이행하지 않으면 내가 대신 해주겠다라고 약속하고 헤어진 장면이 그 뒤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지금 어, 그 한 가지 고엘제도 다시 한번 짚어볼 수 있는 것은, 이 고엘제도는 그러잖아요. 두 가지. 하나는 어, 경제적 능력이 있어야 그걸 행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이 보아스는 특별히 그때 당시에 우리 이 장 일 절 말씀이 뭐예요? 어, 유력한 자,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넉넉한 사람이에요. 그러잖아요. 자기의 물질이 손해 보면서까지 어, 그걸 어, 물려줘야 되기 때문에 그러잖아요. 그 잃어버렸던 그 기업을 다시 찾아줘야 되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손해보지요. 또 그걸 차지한다고 해서 내 것이 된 거 아니에요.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 경제적인 그런 능력이 있어야만이 이걸 할 수 있는 거고, 또 하나는 어, 그만큼 그러잖아요. 그만큼 마음이 어, 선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사랑을 베풀고 어, 이렇게 에, 사랑을 베풀고 어, 선을 행할 줄 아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이것을 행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보아스가 그만큼 그때 당시에는 부유한 사람이지만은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만큼 그렇게 마음이 착하고 선했다, 선을 베풀 줄 알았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아, 손해가 자기, 자기의 손해가 있을지라도 그렇게 해서 이 고엘제도를 성실하게 보아스가 행하게 된 것이죠. 물론 이것도 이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끌어간 것이지만 어떻든 그걸 통하여 보아스가 하나님 앞에 큰 복을 받고, 또 오늘 말씀에 어떻든 룻도 하나님 앞에 복을 받게 된 것이죠.
이 룻은 모압 여인이기 때문에 구원이 없는 자잖아요. 구원도 없었고 이방 여인이기 때문에 구원도 없었고, 그리고 또한 어, 아이를 갖지 못하고 그 남편이 세상을 떠난 과부였단 말이에요. 얼마나 고달픕니까? 또 경제적으로 어렵고. 그러니까 지금 이 룻인 경우는요, 하나님을 믿지 않아 구원도 없었을 뿐만 아니라 남편도 없고 가난하고 앞으로 살면서 얼마나 막막한 인생의 삶이 펼쳐지겠습니까? 그런데 놀랍게 하나님께서 한순간에 그 룻에게 엄청난 복을 주시게 된 거예요. 보아스를 통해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이지요. 아까 말씀드린 같이 보아스를 통하여 이제 나중에 보게 되면 다윗의 혈통이 쭉 이어지게 된 것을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뜻이었지만 어떻든 이 나오미가 아니 뭐 이 룻이 말이죠. 그만큼 하나님 앞에 심성이 곧고 그리고 또한 시어머니 남을 잘 섬기고 봉양했었고 그러잖아요. 어, 그런 마음을 성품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나중에 보면 이 룻이 그만큼 또한 믿음이 좋았습니다. 비록 그가 모압 여인이었지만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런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룻에게 이런 복을 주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아, 오늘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똑같이 나오미와 룻과 같이 말이죠. 우리 형편이 정말 어렵고 또 우리의 또한 가정 가문도 그렇고요. 어, 그날지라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이렇게 룻과 같이 우리의 인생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고 하나님 앞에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무엇보다도 룻과 같이 하나님 앞에 신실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 룻을 그만 보면요, 얼마나 성품이 아름다운지 그러잖아요. 아, 정말 성품이 아름다워요. 아, 매력이 있단 말이에요. 뭔가 풍기는 것이 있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그 룻에 대한 소문이 그 베들레헴 지역에 다 퍼지게 되고 나중에 보아스 그걸 알게 되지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만큼 룻이 성품이 좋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지 않아요? 성실하고 부지런하고, 어? 부지런하지 않아요? 그 젊은 그 사람이 그렇게 그 뜨거운 때 앞에 때 들에 나가서 곡식을 줍고 말이죠. 그래서 시어머니를 봉양하고 얼마나 부지런한지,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만큼 그렇게 아름다운 성품을 갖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품도 정말 중요합니다. 성품이 좋아야 또한 믿음도 좋아진 거고, 그래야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런 축복을 받게 되지 않는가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좋은 성품을 지녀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그런 복된 자가 꼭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또 정말 우리의 가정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정말 나오미와 룻과 같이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정말 우리의 성품과 우리의 인격이 또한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만큼 아름다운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함께 하소서. 역사 인도하여 주옵소서. 도와주옵소서.